안녕하세요. 와이비 오 분 주식. 어제 올린 직장인 위주의 종목 영상 다들 잘 보셨나요? 이 영상입니다. 이십삼 시간 전에 올린 이 영상. 자, 직장인이라고 급등주 잡지 말란 법은 없죠. 직장인이 관심 가질 직장인 전용 종목 사 성, 그리고 보너스 트레이딩 종목까지 풀어버린다는 영상입니다. 자, 먼저 제 채널 소개를 하자면 국내 최초 추천 종목 리뷰하는 유튜버 YB인베스트. 바쁜 직장인들이 매일 뉴스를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하루 오 분 이내 투자로 주도 섹터 알 수 있다는 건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기획한 채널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제의 영상 종목 오늘 장이 끝나고 바로 검증 들어가 봤습니다. 자, 총 자, 다룬 종목들은 드래곤플라이가 있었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는 엘엠에스, 그리고 세 번째는 미스터블루, 네 번째는 아가방컴퍼니, 그리고 마지막 종목의 트레이딩 종목은 하이로닉, 요렇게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드래곤플라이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드래곤플라이 같은 경우는 매수 음영 밴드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정확하게 매수 하단부를 터치를 하고 올라간 기준으로 보면 이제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나는 이제 시가부터 분할을 했다. 뭐 한 평단이 요 정도 된다. 중간 정도 잡아서 대략적으로 이 정도만 분할을 했었어도 뭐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가 가볍게 나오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엘엠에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엠에스 같은 경우는 오늘 시가부터 조금 내려갔죠. 내려가면서 뭐 시가에서 그냥 나는 질렀어, 음영 밴드라서 하게 되면 이제 오 퍼센트 정도의 마이너스, 이 정도로 이렇게 분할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사이에 마이너스가 나왔을 텐데요. 아직 별로 뭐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어제 종배를 했던 사람들이나 여기 매수했던 사람들 있죠. 거기나 삼 일 전 여기 고점 매수자들은 어제의 요런 양봉에 다소 기대치가 올라갔을 텐데 시가 자체가 어제의 종가보다 낮게 형성이 되면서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약간의 하방이 나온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요런 고점 매수가 아니라 눌림 매수로 공략을 했기 때문에 아직은 널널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웹툰 관련주인 미스터블루인데요. 자, 미스터블루를 한번 보겠습니다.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는 그냥 매수하기 편한 그런 자리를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종목 저출산 정책주 순환매로 바라본 아가, 아가방컴퍼니인데요. 이 종목 역시 보시면은, 어, 매수밴드 하단을 정확히 터치를 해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어, 수익률로 보게 되면은 하단 기준 오 점 칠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시가가 여기죠. 시가가 여기인데 시가가 이제 눌렸어요. 매수하기 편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음영이 있으니까 분할을 했다라고 하, 하시더라도 사 점 삼 퍼센트, 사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정도 가지고 편안한 매매를 하는 직장인들의 욕구를 채워주긴 힘들겠죠. 사, 오 퍼센트 정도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아가방컴퍼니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트레이딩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로닉인데요. 하이로닉 같은 경우도 오늘의 차트를 비교해보면 시가부터 매수밴드를 줬기 때문에 시가부터 수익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가부터 잡았다고 칠게요. 저점 못 잡고 여기서 잡았다고 쳐도 장중 오 점 칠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주고 마감한 종목인데요. 음, 이 종목은 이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말해볼 수 있겠네요. 탄력이 좋은 만큼 좋은 수익 내시고 너무 많이 오른 것 같다, 그리고 이러면 적절한 분할 매도를 통해서 리스크와 수익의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바로 어제 방송 내보낸 종목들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렇게 클린하게 운영되는 유튜브 채널은 아마 여러분들은 수년간 못 봤을 것이고 앞으로도 못 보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되는 만큼 더 좋은 재료와 섹터, 그리고 시황 정보와 다양한 종목, 마지막에 리뷰까지 내보낼 만한 좋은 에너지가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서 오늘의 와이비 오 분 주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서 저의 시황 멘트와 시장을 바라보는 흐름을 함께 해보실 분이라면 영상 마지막에 나가는 카페 입장을 통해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와이비 주식시황 정보방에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